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어떤 사람에게는 오늘 하루가 그렇게 또 살고 싶은 오늘 하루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하루 이십사 시간 하나님 값없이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이 놀라운 선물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으로 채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헛되게 보내놓고 후회하는 인생이 아니라 진리로 채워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시고 주여, 우리로 하여금 그 말씀 앞에 감동이 아니라 변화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인생으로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만들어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주님 손에 맡깁니다. 때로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 앞에 부끄러운 모습 보였지만, 그러나 주님 포기할 수 없는 우리의 자녀들 앞에 가운데 주께서 역사하시고 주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 정말 말씀으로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업이 물질이 성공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자녀와 가정에 실패하는 자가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와 우리의 가정이 성공했다면 하나님, 내 삶에 물질이 없다 할지라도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일 것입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이제 마지막 부분이죠. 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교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 그리로 내려간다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겠느냐 빼앗았느냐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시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임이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들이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스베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같이 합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어, 아합이 나봇을 어, 폭력과 거짓과 어, 그런 억울함으로 아, 나봇의 포도원을 뺐지요. 어, 나봇의 포도원을 뺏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합니다. 너 아합에게 가라. 아합에게 가서 네가 포도원을 차지했는데 이제 하나님이 너에게 징계하시고 네가 죽을 것이다. 그래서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것처럼 너의 피를 핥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분노하시죠. 진노하시죠.
네가 네 자신을 팔아서 이렇게 악을 행했는데 네 집안에 있는 자도 다 멸망할 것이다. 네 아내 이세벨도 개들이 그 고기를, 그 피를 핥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야, 네 놈이 네 아내 이세벨이 너를 충동하여서 너를 그렇게 한 것을 내가 알고 있어. 근데 그렇다고 너의 죄가 작아지진 않아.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징계를 말씀하시죠. 여기 말씀 보면 일단 결혼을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혼을 잘해야겠습니다. 여기 아합이 이세벨이 아니라 사라나 뭐 라헬이나 마리아나 만약에 이런 여자랑 결혼했다면 어땠을까? 아합이 그런 인생을 살았을까? 믿음 좋은 여자랑 한마디로 결혼을 했다면 아합의 인생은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뭐 이제 이미 결혼한 사람이 어쩔 수 없는데 앞으로 여러분 자녀들 중에 또 여러분 손자 손녀 중에 결혼해야 될 사람들이 있을 텐데 정말 믿음의 사람과 결혼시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탁합니다. 정말 결혼 한번 잘못해서, 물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 내가 내 남편을, 내 아내를 전도한다. 결혼해서 다른 사람을 전도하세요. 그 인생이 너무 힘듭니다. 주변을 살펴보면 그 인생이 너무 헛된 것에 에너지를 너무 많이 뺏겨요. 그러니까 꼭 믿음의 사람하고 결혼을 시키셔서 여러분, 꼭 여러분 자녀의 인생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인생, 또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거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기도 많이 하시고 꼭 그 아이들에게 여러분 부탁하시고 정말 그것은 포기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랬는데 저는 이 말씀을 제목을 이렇게 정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정했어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바보 같은 하나님. 한번 따라해 보세요. 바보 같은 하나님. 하나님이 참 바보 같은 하나님이다. 저 그리고 그 앞에다 이렇게 적었어요. 솔직하게 하나님께 죄송하지만 열받게 하는 바보 같은 하나님.
하나님께 죄송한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이십구 절 한번 보세요. 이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이 재앙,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좀 바보 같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모습이? 아합이 조금 겸비하는 모습을 하나님 앞에 겸비하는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 말을 듣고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풀이 죽어 좀 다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얼마나 바보 같냐면 엘리야에게 와서 얘기했어요. 야, 너 엘, 아합 봤어? 어? 너 아합이 나쁜 놈이라 그랬지? 아합이 얼마나 착한 녀석인지 알아? 원래는 나쁜 놈이 아니었어. 응? 내가 얘기하니까, 네가 가서 얘기하니까 당장 변화되잖아. 변하잖아. 내 앞에서 겸비하고 금식하고 이 모습 좀 봐봐. 좀 바보 같지 않아요? 저는 너무너무 하나님이 바보 같아요. 아니, 아합이 벌써 몇 번째예요. 근데 하나님이 또 아합이 그런 모습을 보고, 저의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이죠, 여러분? 성경에서 어떤 모습이에요? 여러분, 자, 탕자의 큰형이 와서 뭐라고 그래요? 아니, 하나님, 저놈은 아버지의 재산을 창기와 함께 다 털어먹은 놈 아닙니까? 그 큰형이 그러잖아요. 제 마음도 그래요. 아니, 하나님, 아합이 어떤 놈이에요? 이스라엘을 범죄하게 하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바알과 아세라에게 선지자들을 다 죽였던 놈 아니에요. 아니, 그런 놈이 조금 겸비한다고 또 용서를 하세요? 하나님이 이해가 안 돼요. 저는 요나 같은 마음도 들어요. 하나님 그러실 줄 알았어요. 하나님 그러실 줄 알았어요. 니느웨 성이 하나님 앞에 저기 하니까 회개하고 금식하니까 금식하고 회개하니까 하나님이 그 재앙을 뜻을 돌이키자 돌이키시고 내리지 아니하시죠. 그러니까 엘, 누굽니까? 요나가 화가 나죠. 썽이 납니다. 성경 말씀으로는 썽이 나서 하나님 앞에 그렇죠. 네, 하나님 이러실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러실 줄 알았어요. 하고 하나님 앞에 성을 내죠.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저도 똑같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하나님 이러실 수 있죠? 라고 생각해서 열받게 하는 <laughs> 바보 같은 하나님이라고 제 설교 노트에다가 적어 놓았습니다. 하나님 참 바보 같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멸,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 다음 말씀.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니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그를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는 자는 벌써 심판을 받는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십니까? 이 아합 같은 자도 용서하시고, 이 아합 같은 자도 그가 겸비하니까, 여러분, 그 사람을, 그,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 것이고, 그 사랑을 믿지 못하는 자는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할 수 있어? 그런데 하나님이 나 같은 자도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 같은 자뿐만 아니라, 여러분, 사실은 누가 그랬어요? 요나가 그랬잖아요. 요나가 하나님 말씀 불순종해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니까 하나님이 재앙을 내려서 요나를 바닷물 속에 던져버리죠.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를 다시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이십구 절의 이 말씀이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는 말씀이 아닌가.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야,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보느냐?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보느냐? 하나님 얼마나 기쁘셨으면 엘리야에게 나타나서 이런 말씀하셨을까? 그가 하나님 앞에 돌이킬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를 용서하시고 이제 그에게 재앙을 그의 시대에 내리지 않고 그의 아들의 시기에 내리겠다고 말씀하시는 이 바보 같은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인자와 긍휼이 크신 하나님. 할렐루야. 바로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를 지금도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할 때 우리의 죄를 더 이상 묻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실망시켜드리는 우리를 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한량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바보 같은 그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올 수밖에 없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나로서 또 이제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나아가 그 주님의 사랑을 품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 하나님이 아합 같은 자도 용서해 주셨으니, 할렐루야, 아합 같은 자도 용서해 주셨으니 여러분의 오른뺨을 치는 자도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라고요? 아, 말 대답하셔. 여러분의 오른뺨을 치면
왼편도 돌려대며.
보세요. 아합가, 야, 아합이 네 겸비함을 보냐? 너무 바보같이 하나님이 사랑하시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도, 아니 우리도, 저를 포함해서 바보같이, 사랑은 바보 같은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은 바보 같은 거예요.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고. 할렐루야. 오래 참는, 가장 첫 번째가 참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사랑을 받은 내가 오른뺨을 돌려대면, 아니 오른뺨을 돌려대면 오른뺨을 치면 아, 왜 대답 잘 안 하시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까지 주고, 속옷을 또 뭐 지저분해서 줄 수 없으면 사서라도 주고. 할렐루야. 이것이 여러분 이 말씀이 뭘까요? 너 그렇게 사랑해라가 그거 아니에요. 너 그렇게 사랑해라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이 너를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오른뺨을 칠 때 하나님 우리의 왜 그래? 왼뺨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거예요. 아니 그 수십 배, 수천 배, 수만 배의 사랑을 우리가 받은 거예요. 그렇죠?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았잖아요. 그냥 백 데나리온을 너 우리에게 일만 달란트를 탕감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얼마를 탕감해줘라? 백 데나리온. 그렇죠? 일만 달란트를 하나님 탕감하라는 기대도 하지 않으셔. 백 데나리온 정도는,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들 안 하시네. 할렐루야. 그 정도는 할 수 있. 내가 너한테 일만 달란트를 탕감했으니 백 데나리온 정도는, 너한테 수천억 원, 수십조 원을 내가 탕감해 주었으니 한 백만 원, 천만 원 정도는 네가 탕감해 줘라. 그 말씀이거든요. 할렐루야. 그게 뭐예요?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돌려대고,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을 주고, 오리를 가고자 하면 십리는 가지고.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사랑할 수 없음을 주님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하기에 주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벗어나지 못하는 분노의 감정들, 헤어나오지 못하는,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들, 이 새벽 하나님이 아합을 바라보시며 엘리야에게 너 아합 보느냐? 바보같이 모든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바보같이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모습이 너무나 눈물겹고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커서 흉내낼 수 없조차 없지만 그러나 흉내라도 내기를 원합니다. 흉내라도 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아합을 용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곁에 있는 그들을 용서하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품어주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에게 나아갈 수 있는 두 손을 내밀 수 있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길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